아이와 함께 마트에 갔습니다. 처음엔 조용히 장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이가 장난감 코너 앞에서 멈춰섭니다. 엄마, 나 이거 사줘. 이거 진짜 갖고 싶어. 하지만 아이는 바닥에 드러눕고 울음을 터뜨리며 더 크게 외칩니다. 엄마는 얼굴이 화끈 달아오릅니다. 지금이라도 한 대 때려야 하나? 이걸 그냥 안고 나가야 하나? 왜 이렇게 말이 안 통하지? 이럴 때 우리는 감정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어린이는 욕망을 몰라서가 아니라 배움을 아직 모르는 중생일 뿐이다. 아이는 지금 장난감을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거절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첫 번째는 장난감을 갖고 싶어 하는 아이의 감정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일관성 있는 약속입니다. 마트에 가기 전에 오늘은 장난감은 사지 않을 거야. 필요한 것만 사는 날이야. 라고 미리 알려주고 조금 후에 다시 한번 차분히 반복합니다. 엄마랑 우리 약속했지? 오늘은 장난감 사는 날이 아니야. 다음에 다시 보러 오자. 부처님의 가르침은 결국 아이를 제압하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다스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라는 뜻입니다.